다질리언 차를 말하다 그 첫 번째 문을 조심스럽게 열어봅니다. 강남역 사거리에서 길 가는 사람 한 명을 붙잡고 커피를 좋아하시냐고 묻는다면 적어도 두 사람 중 한 사람은 그렇다고 할 것만 같습니다. 하지만 차를 좋아하시느냐고 묻는다면 10명 중 한 사람도 그렇다고 말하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소비 규모로 보아도 한국의 차 소비는 커피의 5%에 지나지 않습니다. 지금 시작하는 다질리언 차를 말하다, 이것은 어쩌면 현재 5% 차 인구가 가까운 장래에 10% 또는 20%가 되기를 바라는 작은 소망일 것 같습니다. 차에 대해 크고 작은 여러 가지 이야기를 짤막하게 다룰 예정인데요. 짧지만 꾸준하게 전달해 볼까 합니다. 여러분의 응원은 당연히 큰 힘이 되겠지요? 첫 시간이라 사설이 좀 길어졌는데요. 두 번째부터는 이런 인트로는 안 하려고 합니다. 자, 그럼 보이지 않는 여러분의 기를 모아 시작해 봅니다. 첫 번째 주제로 카페인 문제를 골라보았습니다. 차와 커피, 카페인 함유 식품의 양대 산맥이다시피 한 것이지요. 차잎의 카페인 함량은 어느 정도일까요? 또 원두 커피의 카페인 함량은 또 어느 정도일까요? 카페인에 관한 신문 기사는 끝없이 많이 나오지만 나올 때마다 조금씩 다른 수치를 보일 때가 많습니다. 때문에 수치로 기억하기보다는 원리도 이해하시는 것이 더 합리적인 접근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커피 원두 100g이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양의 차잎이 있습니다. 이 각각의 100g 안에 함유된 카페인 양은 얼마나 될까요? 지금까지 밝혀진 데이터에 따르면 커피 원두 100g에는 1, 2g의 카페인이 있습니다. 즉 중량의 1, 2%가 카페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차잎 100g에는 3, 4g의 카페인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정리해보자면 동량의 원재료를 비교하면 차잎에 커피 원두의 2배에 해당하는 카페인이 들어있다는 얘기가 되죠. 하지만 우리가 평소 이것들을 소비하는 방식은 원두나 차잎을 직접 섭취하는 것이 아니고 그것을 적당한 방식으로 물에 용출해서 한 잔의 커피나 한 잔의 차로 소비를 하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한 잔의 차에도 한 잔의 커피보다 2배 많은 카페인이 들어있는 걸까요?
이것을 조사하기 위해 2004년 영국에서 행했던 한 실험 결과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인 200명을 대상으로 평소에 마시는 각자의 레시피대로 커피나 차를 만들어 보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8온스 용량의 컵에 만들어진 커피나 차를 동일한 양씩 부어서 그 안에 함유된 카페인 양을 측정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컵을 완성하기 위해서 어느 만큼의 원두 커피를 사용했을지 또는 어느 만큼의 차잎을 사용했을지는 각자의 취향인 것이고 또 어떤 방식으로 추출했느냐 하는 것도 각자의 취향인 것이지요. 자, 이제 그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컵의 커피에서 측정된 카페인 양은 105mg이었습니다. 한 컵의 차에서 측정된 카페인 양은 40mg이었습니다. 그리고 각자가 한 컵을 만들기 위해 어느 만큼의 원재료를 사용했느냐 하면 커피는 10g을, 차잎은 2g을 사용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물론 이 수치는 실험 대상이었던 200명의 평균 사용량인 것이지요. 한 잔의 커피에 또는 한 잔의 차에 얼마나 많은 원재료를 사용하느냐 하는 것은 어느 정도는 개인의 취향이지만 평균 사용량을 살펴보면 그 어느 환경에서도 커피 원두는 차잎의 3배에서 5배 정도 많은 양을 사용합니다. 때문에 동량의 원재료를 비교할 때는 차잎에 훨씬 많은 양의 카페인이 들어있지만 한 잔으로 비교하면 커피 한 잔이 차 한 잔보다 2배에서 3배 정도 많은 양의 카페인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다질리언 차를 마시다 첫 번째 이야기를 마칩니다. 다질리언은 차를 마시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다음 시간까지 즐거운 티타임 되세요.